안녕하세요. 마루보수 교체공사부터 셀프 보수까지 마루보수 전문가 마루넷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마루 부분 보수에 관한 설명과 간편한 상담받는 방법에 관한 설명입니다. 마루 부분 보수 상담 시 필요한 사항은 첫 번째, 온전한 마루 한 칸의 크기, 두 번째, 온전한 마루 사진, 세 번째, 마루 보수할 곳 전체적인 사진입니다. 마루 부분 보수는 집에 따라 사용자의 패턴과 원인, 마루 재질에 따라 너무나도 많은 상황에 각 집에 맞는 방안과 꼭 맞는 공사 방법을 얻기 위해 상담이 꼭 필요한 영역입니다. 물론 모두 철거하고 새 마루로 시공하는 방안이 제일 좋겠지만 한편으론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혹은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분쟁 시 입장이 상이하여 절충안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세입자가 원하는 보수 방안 혹은 집주인이 원하는 정확한 공사는 저희 마루넷과 상담하시면 찾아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상담을 위해서는 앞서 말한 자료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마루넷은 하루에도 엄청난 전화와 상담을 진행합니다. 마루 부분 보수 가능한가요? 어떻게 상담받나요?로 늘 같이 시작합니다. 이 내용을 잘 들으신다면 마루 부분 보수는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알맞은 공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루 부분 보수 견적 시 마루 부분 보수 업체에서 피하는 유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 없이 대략적인 면적만 말하고 무조건 견적을 내달라고 하는 유형입니다. 아직 들어갈 집이어서 혹은 대략적인 견적 가격을 알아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알아보시는데요. 마루는 나무 바닥재인데 굉장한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어떤 마루냐에 따라서 공사 방향이나 방법이 달라지고 공사 가격이 달라집니다. 그러기에 꼭 자료를 가지고 견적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당장 이번 주에 해달라고 하시는 유형입니다. 마루 부분 보수는 자재도 맞춰야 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서 당장 바로는 공사가 어려운데요. 또한 마루 부분 보수는 철거 시 소음이 많이 나기 때문에 관리사무소 등의 신고가 필요합니다. 그런 절차 때문에 당장 내일 공사는 어려운 게 실상입니다. 일정에 따라 가능할 수는 있지만 마루 부분 보수를 하신다면 충분한 일정을 잡고 여유롭게 공사하는 것이 훨씬 수월하게 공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조건 와달라고 하는 유형입니다. 물론 인테리어 공사는 실제로 가서 보고 견적을 내는 것이 가장 좋지만 저희 마루넷은 비대면 온라인 견적 시스템을 우선적으로 실시합니다. 그래서 우선 사진으로 내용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가서 봐야 할 경우 방문하여 견적을 내어드립니다.
네 번째, 사진을 일부분만 보내는 유형입니다. 전반이 변색되었는데 일부분만 찍거나 흐리게 찍는 유형이 있습니다. 일부러 그러시는지 다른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이런 경우는 정말 비싸게 견적을 냅니다. 다섯 번째, 마루 색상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이야기하시는 분입니다. 마루란 바닥재이고 자연재여서 똑같은 제품이란 없습니다. 당연히 부분만 보수를 보면 새 자재와 헌 자재의 색상 차이가 생기고 자연재여서 추후 비슷해지는 특성이 있는데 당장 똑같아야 한다고 하면 전체 철거 후 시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마루 부분 보수는 전체 철거 후 시공을 하기는 가격적인 부담이 있거나 짐을 치울 수 없어 문제가 심한 부분만 교체할 때 합니다. 마루 부분 보수는 완벽 복원, 감쪽같이 복원이라고는 솔직하게 과대 광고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심각한 부분이 전체 면적의 3분의 1 이하일 때는 전체 철거를 하고 전체 시공을 하는 것보다는 부분만 교체하는 비용이 저렴합니다. 마루 부분 보수는 5만원, 10만원짜리 공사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다르고 에어컨 설치, 냉장고 설치처럼 기계를 연결해서 끝나는 공사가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면적에 따라 컨설팅 후 이루어지는 공사입니다. 충분한 기간을 가지고 정확한 자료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루에 관한 모든 것, 마루가 궁금할 땐 마루넷. 셀프 보수부터 공사의 설명과 마루 설명까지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